산이네 동네. 은행. 교회.
Hello.
Hello. 이쪽으로 가는 거야? 너네 학교 방향?
왼쪽으로 꺾으면 있을 거야. 어디로 가도 나오긴 해.
지금 이게 좌회전 되는 건가? 그리 봐봐, left turn.
아니지 않나? 신호등이 저렇게 여러 개면은 들어오지 않을까? 신호등 불이?
지금 이렇게 할 수 있다는 소리 같은데.
진짜?
On green에서라는 소리지.
어, 아빠 우리 살 수 있는 거 맞죠?
사백오십 미터 전방에서 리버티
어, 그렇네.
어.
스트리트로 우회전하세요.
그죠? 여기 쭉 가면 나와요. 쭉 가다가 보면 오른쪽으로 돌면 나와.
야, 얘 내비게이션 발음이 아주 된장 발음이네. 리버트 스트리트에서 <laughs> 이러네.
여기가 우리 도서관이야.
어디가?
이게 대도서관이야?
어.
어머! 도서관.
우리 워터파크도 있어. 엄청 작지만.
여기 가봤어, 도서관?
아니, 안 가봤어요. 갔는데 닫았어가지고.
음,
음. 이야. 우리 산이가 여기 지금 꽉 주름 잡고 다니는 건가?
그러네.
어?
나 달릴 때 여기 길로 달렸지.
음, 여기, 여기 세멘트길?
응.
이야, 산아, 여기 완전히 영화에 나오는 그 미국 동네다.
미국 동네지, 여보.
신기하다. 어머, 이 집은 사람이 안 사나 봐?
살아요?
헉, 진짜?
내 친구네 집인데.
저렇게 허- 허름한 집에 사람이 사는 거야?
영화, 영화에 나오는 집들이.
귀신 나오는 거 아니야? 헤이.
리버티 스트리트로 우회전하세요.
와,
저기 워터파크 있네.
와, 이 집 엄청 좋네.
산아.
왼쪽에
너는 완전 대도시에 사네. 아빠, 야.
어디가 있어?
야, 산아, 야, 산아, 일로 가는 거 아니야?
여기 집 사이에 집. 어, 가요?
알려줘야지.
내비게이션 따라가야죠.
여기 학교 있네.
여기 학교가 있어.
한 블록 더 가서 돌아도 학교는 있어.
사백 미터 전방에서 주차장 방면으로 좌회전하세요.
미국 집들이다.
여기 학교 있잖아요.
어떤 게 학교야?
중앙서. 가자. 여긴 중앙 중앙에서 달려도 돼.
음, 여보,
진짜. 사람이 먼저다.
공전.
되게 신기하지 않아요?
여긴 집들이 되게 따닥따닥 붙어 있다.
음,
우리 산이는 재밌겠다. 그래도 이렇게 집들이 가까이 있어서.
근데 우리 집은 좀 동떨어져 있어.
음,
너네 집은 부잔가 봐.
부자인 것 같은데.
부자여서 돌아.
땅이 넓으니까 그렇게 넓은 데서 혼자 사는 거지.
어, 야,
여기 우리 학교 있잖아요. 더블유디 웨스트 델라웨어.
어, 이야, 산이네 학교예요. 저 나무 뒤에가.
저 봐봐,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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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봐, 다람쥐.
음, 다람쥐가 어딨어.
여기잖아, 저 아래, 왼쪽에.
우리 학교 다람쥐 많아, 미국.
그잖아.
어머.
얘네들은 하, 이렇게 다녀. 그리고 이제 사람 안 무서워한다.
그렇지.
봐봐.
우리나라 비둘기랑 비슷한 저런 거래.
저 봐.
여기가 산이네 학교야.
와.
그러니까 엄청 크죠, 생각보다.
음.
한 바퀴 쭉 돌아보시고.
웨스트 델라웨어. 아,
이제 저희가 중앙.
주차장 방면으로 좌회전하세요.
음,
그런 다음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와. 이야, 주차장이 저기야. 흙으로 됐어, 바닥이.
그 아니.
음. 그건 아니야.
와, 너무 신기하다, 사나.
음,
엄마 너무 신기해.
왼쪽으로 꺾어보시면
그치.
지금 나홀로 집에 그 영화 찍는 동네에 와 있는 기분이야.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정지 표지판에서 이스트 유니언 스트리트로 우회전하세요. 그런 다음 뉴 스트리트로 우회전하세요.
야, 우리 산이는 아빠가 있었던 알라바마보다는 훨씬 대도시다, 이거. 아빠는 진짜 완전히 진짜, 어, 완전히 두메산골이었어, 아빠는.
어디 시골에 살던 사람이 지금. 와, 너무 신기한 동네다.
저기 중간 좀 가보세요.
음,
그러면 이제 그 풋볼 나오고
뭐가 나와?
뽀뽀?
그 미식축구 경기장 있어.
경기장 있어?
어,
그리고 어, 저기
좌회전하세요. 그런 다음 뷰캐넌 스트리트로 우회전하세요.
여기로 들어가면 이제 밴드 연습하는 데 나오고.
어.
음, 어허. 차고인데?
야, 근데 이쪽에 저기 뭐 차들이 많네, 오늘.
학교엔 이런 데
어, 이런 건 뭐야?
음,
이것도, 이것도 다 학교인가?
아, 저기는 아마 그 무슨 자동차 정비 무슨 수업하네요.
어, 어,
음,
그리고 여기가 이제 그 헬스장.
음. 어디 헬스장이야? 어, 음.
왼쪽으로 꺾어보시오.
음.
아니면 여기로 꺾. 여 저기가 이제 미식축구 경기장이죠.
미식축구 한번 가보자.
아,
자, 저기서 이제 마칭 밴드.
어,
그랬구나. 야, 여기는 여보 지역사회가 아주 잘 연결이 되어 있네.
아, 풋볼. 해봐, 해봐. 어,
어, 아, 너네 학교 그 저기 뭐 관련이 있나 봐.
음. 웨스트 델라웨어 풋볼.
이제 다시 뒤로 가봐요.
어, 저기다 산이가 그때 서 있었던 그곳.
음,
아, 나 여기 있었지.
어머.
음. 아, 여기서 우리 산이가, 그치?
그래, 우리 산이 속에
경로를 따라 계속
어,
속에 마이크 들고.
이동하세요.
음.
너무나 저기하다. 비현실적이다.
그치, 여보.
음,
신기하지?
음.
야,
신기방기.
음,
여기서 쭉 가다가 오른쪽으로 꺾으면 이제 쭉 가보세요, 아빠.
이야, 캠핑카 봐봐.
음.
가다가 왼쪽으로 꺾으면 이제 이제 중학교랑
여기는 그래도 조금 더 잘 사는 집들이다, 여기는.
응.
아니 여기는 못 사는데요.
<laughs> 못 사는 데네.
마당이 있어야 돼. 잘 사.
이런 데는 집집마다 이렇게 태, 자기네 국기를 걸어놓더라.
그러니까.
이거 영화에서만 보던 그 우편함 봐봐.
그치, 여보. 그러니까. 어,
어머, 어, 나 너무 신기해.
와, 신기하죠 이게? 나 너무 익숙해가지고
어, 너 익숙하지?
너도 처음엔 신기하지 않았어?
처음엔 신기했지.
엄청 신기하지?
난 그렇게 신기하진 않았어.
나 완전 신기해.
나올 수가 있어.
영화 속에 나오는 곳을 지금 우리가 가고 있는 거 아니야.
음,
쭉 가보셔. 쭉 가보셔.
와, 길 넓은 거 봐라, 이거, 이씨.
그러니까.
아, 여기가 이제 축구, 내가 축구 했던 데 여기.
어, 얘가.
음, 그럼 또 이제 여기서 하게 되는 건가?
아, 몰라 그거.
한다면? 여기는 뭐야?
이야, 우리 산이가 이런 데를 누비고 사는구나. 이야.
여기는 중학교랑 초등학교랑 엮여져 있어가지고 안 가보네.
음,
음.
가보세요.
여기는 되게 여보 <coughs> 번화한 곳에 산다 그래도 우리 산이는.
음,
나 완전 시골에 사는 줄 알았는데.
여기서 왼쪽으로 꺾어보시오. 이제 중학교.
음. 나는 완전 시골에 살았거든.
리바이랑 다니는 학교?
아, 그래 보자.
걔네도 공립학교 다니는 거지?
응.
음. 음, 완전 개신기해. 야, 이건 집 조그만하다. 여긴 뭐 하는 곳이냐?
농장, 농장.
음.
되게 똥냄새 엄청 나.
음, 아, 이거 농장이구나.
오늘이, 여보, 오늘이 되게 좀 평화롭다, 그치?
음,
원래 차가 없어, 사람이. 사람이 없잖아.
그러게. 사람 하나도 지금 못 봤어.
음.
<laughs> 지금 길에 사람 한 명도 안 돌아다녀.
여기가 이제 나 크로스컨트리 할 때 여기서 막 뛰고.
월마트 가야 돼, 이제. 여기서부터 이거, 어,
아, 이런 데서 연습하는 거야? 야,
여기 야구장이랑 축구장이고.
어디 있어?
여기 가보죠.
이런 데 다니다 보면은 진짜 건강해질 수밖에 없겠다.
그러니까는.
저기 이게 야구장.
어떤 게 야구장이야?
이게 야구장이야.
여기? 어, 그물 쳐져 있는데?
왜요? 응, 여기 야구장이다.
으흠.
여기.
어,
여기도 야구장 있고 야구장 네 개인가 있어.
여기가, 여보, 근데 여기는 참 인프라가 확실히 구축돼 있네.
야, 그러니까 야구를 잘할 수밖에 없지, 미국 애들이.
어, 그러니까,
뭐 동네에 심심하면 야구장인데.
어,
그리고
동네에 여보 이렇게 잔디로 된 야구장이 있다는 걸 상상해봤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집들이 진짜 그림 같다.
음, 어, 스쿨버스 저쪽에 딱 서 있네.
근데 이제 여기엔 다 똥 뿌려지.
음, 농장이야, 여긴.
여기 아, 아빠 왼쪽으로 꺾어서 들어가 보셔. 여기.
지금?
여기로 들어가래.
어, 집에 들어가?
응. 들어가면 이제 축구장 나오죠.
어,
이리 들어가?
아니요, 거기 뭐 거기는 뭐.
그렇지.
아, 이렇게?
일단 여, 여기는 일단 구경하는 거지.
저게 눈을, 눈을 저렇게 쌓아놓은 거네.
아, 좀 더 들어가셔. 들어갈 수 있어. 아니, 아빠 거기 말고 오른쪽으로 따라가.
음,
아, 여기로 들어가라는 건가 봐.
음,
눈이 엄청 많아.
야, 산이가 눈을 산처럼 쌓아놨다는 게 이거구나.
음,
이것도, 이게 지금 녹은 거잖아, 그지?
아니, 원래 이것보다 한 세 배는 높아. 응.
음.
여기 들어가면 이제 여기가 축구장.
어떤 게? 여기서?
응, 조금 더 들어가면 여기 들어가.
뭐가 축구장이라는 거야? <laughs> 뭐가 다 너무 넓어가지고 뭐가 뭔지 모르.
저거는 이제 트랙. 이제 육상 하면 되고.
야, 저거 호크 아니야?
어, 여기 매 많아요, 매. 독수리.
아, 그래서 너네 학교 상징이 그거 호크인가 봐.
응.
그지?
진짜 독수리 많다니까.
응.
매로. 저 이게 축구장이라니까. 여기. 저기.
아, 이 초록초록이?
어, 다 축구장이야.
아, 그렇네. 골대가 몇 개야?
엄청 넓어. 여러 개 있어.
야, 씨.
이제 돌아서 나가.
음,
근데 미국은 축구를 잘 못하잖아.
응.
걔는 풋볼을 하니까.
응.
이렇게 축구장이 좋은데도 축구를 안 하다니.
알아서 나가자 이제.
나가래 이제.
음,
응.
나가립니다. 신기해 산이야. 엄마 너무 신기해. 어, 사람이 있다. 사람이 있어. 어? 와, 드넓은 공간에 사람을 지금 처음 봤어.
아빠 나가요 그냥.
음.
아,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아빠 답답하지?
엄마 천천히 보여주려고 그러는 거지, 아빠가.
<laughs>
이야.
내가 여기서 여기서 이제 그 크로스컨트리 할 때 여기서 만나서.
음.
여기서 만나?
응, 여기서 만나요. 여기 주차장에서 만나가지고.
어, 여기 진짜 여, 여기서?
응.
음.
어,
그래갖고 동네 막 뛰어다니는 거야?
응.
어,
새벽 여섯 시인가 만나.
이야, 진짜 장난 아니다.
어, 그랬구나. 이야.
그럼 크로스컨트리 하러 갈 때는 누가 태워다 줘?
갈 때는 이제 조시 아빠가 새벽에 해주고, 올
조시 아빠가,
음, 올 때는 친구가 데려다 주고.
때는 이제 아니면 조시 아빠가 해주고.
와, 그래. 요즘에는 이제 크로스컨트리는 끝나서 안 하는 거잖아. 또 할 건가?
못하지 나는.
어.
하겠지.
여름에 시작하나, 그거는?
응.
어,
방학부터 할 거야.
그렇구나. 이야, 이씨, 트리에 나오는 나무들이 막 길거리에 서 있고.
여보, 눈이 오기는 엄청 많이 왔나 보다. 그치? 이렇게, 이거 써라.
저거는 진짜 세 발의 피예요.
이거는?
이거는.
녹은 거래잖아, 저게.
그래.
응. 원래 같으면 진짜 건물 하나만큼 이렇게 쌓인다 이거.
아, 저거 불도저로 막 미는 거지.
응.
와, 우리 산이가 이런 데 살고 있구나. Home of the Hawks. 야, 홈구장이야, 홈구장. 너네 홈.
이제 곧 야구 시즌도 시작할 거야.
음.
이제 왼쪽으로 가보죠.
왼쪽에 뭐 있어?
중학교.
어,
저기 스쿨버스들 잔뜩 모여있다. 와, 이렇게 지역이 넓고
음, 음,
아주 평안하잖아. 그러니 뭐 그렇게 각박하게 살 필요도 없을 것 같아.
음,
음, 아, 여기 속도 제한계 있네.
음,
여기가 이제
스쿨존이라 그런가 봐.
음.
여기가 응.
이게 학교야? 음,
중학교.
어떤 게?
리바이네.
어, 여, 왼쪽 건물이 다 중학교.
아, 이게 중학교야?
음,
어,
중학교랑 초등학교.
음, 어이구, 눈 쌓아놓은 거 봐라.
어.
야, 이씨, 학교가 이 층도 안 돼.
야, 눈, 여보, 눈이 목이, 여보, 엄청 많이 왔네. 이게 좀 많이, 많이 녹은, 어.
그래서 여긴 재난이라니까요. 눈이.
너네 근데 눈 와도 학교 가긴 하지?
못 가지.
가긴 가, 안 가?
엄청 왔을 엄청 왔을 때 못 가지.
음.
그리고 여기에 가면 여기가 헬스장.
어디? 너는 그러면 헬스를 너네 학교에서 하는 게 아니네?
응. 주말에 못 하니까 못 하지.
음.
그럼 헬스장 이동할 때도 또 누구 차 타고 가는 거야?
조시 아빠랑 같이 왔대.
아하. 와, 신기해라.
야, 근데 여기는 여보, 여기 보는 인구가 많네.
그렇네.
인구가 많아가지고 애들 중학교, 고등학교가 있을 정도면은 인프라가 완전히 구축돼 있어서 여기서 그럼 얘네들은 어른 돼서 여기서 뭘 먹고 사나, 그치?
괜찮네.
뭘 하면서?
뭐 하면 살겠지.
아니 여기 선생님들도 다 여기 학교 출신이에요.
음.
아, 그래?
그러니까 태어나서 평생 여기를 안 벗어나서 사는 사람도 꽤 있을 거야.
음, 어, 그,
어, 그래서 미국 사람들은 진짜 한 곳에서 계속 사네.
음.
어,
다른 나라 못 가지.
그래서 또 자기 지역에 대한 그런 자부심도 있는 것 같고 그러니까.
어,
그래서 여기 퍼레이드 할 때도 이제 marching band 할 때 여기 동네 다니지.
그리고 동네 사람들 막 다 나와서 구경하지 않아?
어,
그때 스포츠카랑 이렇게 타가지고 나는 탄 건 아니고 소방차도 와서.
음,
음.
음.
그러니까 자기 동네 애기들이 동네 인재들이잖아.
응.
결국에는.
그래서 동네 사람들이 엄청 달아.
음.
가보죠.
우와, 이거 봐. 리스 붙여놓은 거 봐. 아직도 크리스마스네.
근데 여기 눈이 진짜 많이 와긴. 진짜 우리 마당 앞에선 진짜 일 미터 넘게 쌓였어 진짜.
음. 야, 집에 번지가 다 써있어. <laughs>
여기는 이제 소프트볼 야구 비슷한 건데.
소프트볼장이야, 여기는?
어.
여기가?
여자애들 소프트볼 하잖아.
어.
어,
야구 비슷한 거.
여기가? 어,
와.
소프트, 어,
신기해라. 눈이 녹은 거야? 눈사람 만들어 놓은 거야? 너무너무 신기하다. 우리 산이가 이런 곳에 산다니.
음,
이런 데 살다가 산아 너 우리 동네 돌아오면은 엄청 혼잡하게 느끼겠다.
그러게.
와, 처음에는 좀 너 답답할걸?
좀 가보자. 그리고 오른쪽으로 꺾으면 이제 헬스장. 우리 학교 헬스장 되게 좋아. 그럼 몇 개월 있으면 또 새로 새로 만든다고 하더라.
음. 헬스장을?
응.
음. 우리 여본 감기 걸렸네.
음,
감기약 하나 먹고 나올 거를. 목 아픈데.
좋죠.
이것도 집이야, 사나?
음.
응.
집이 조그마다 진짜.
야, 근데 여기서 진짜, 여기는 진짜 여기서 평생 살아도
오른쪽.
어, 사람이다.
되겠네. 인- 인구가
사람이 있어.
어, 막 찍지 마요 그거.
많아가지고,
어, 안 찍을게. 널 찍어야 돼.
인구가 많아가지고,
이게 헬스장.
이게? 이거는 어디 여기서 지역에서 운영하는 헬스장인가?
아니 학교 헬스장이야.
어허.
지금 안 보이긴 한데 기구도 많아. 이게 쭉 헬스장이야.
음.
음,
나 이렇게 여보 집이 이렇게 하나씩 딱딱 있는 게 너무 신기해.
음. 여보, 그러니까 나 너무 신기하지.
장난감 집을 그냥 딱딱 이렇게 <laughs> 하나씩 놔둔 것 같아. 오, 이 집은 좀 부잣집 같아.
어, 이 집은 좀 그렇지.
응.
응? 그지?
음,
새로 유리창이랑도 아주 깨끗하네.
또 뭐 보여주지? 뭐 있나?
월마트 가자.
볼링장 있다 보여줘.
그리고 이렇게 성조기를 다 이렇게 걸어놓은 게 더 신기한 것 같아.
음.
음, 산. 사나 이 동네에서 반년간 산 소감 한번 얘기해봐. 어때?
재밌어요.
재밌어? 어떤 점이 제일 재밌어?
에 바쁘니까 재밌어. 여러 가지 활동도 있고.
활동 많이 해서?
우리 학교 동아리가 엄청 많아.
음. 근데 동아리가 많아야 될 것 같아. 지역 사회에 뭐 그런 즐길 우리 같은 뭐 피씨방이니 뭐 그런 게 아무것도 없잖아. 그러니까 오로지 할 수 있는 게 그런 학교나 지역 사회에서 제공하는 그런 활동
경로를 시작합니다.
그런 게 제일 중요한 거가 될 수밖에 없네.
이스트 프로스펙트 스트리트에서 서쪽 방향으로 이동하세요.
야, 얘 발음 진짜 구리다.
그러게.
거의 뭐 아빠 발음인데?
사나 니네 가는 월마 월마트 어딘가 좀 일단 이야기해봐.
다음 정지 표지판에서 좌회전하세요.
만나봐봐. 어, 여기서 좌회전하려는데?
내가 길 알아. 내가 길 알아.
맞아?
아까 우리가 온 데 가는 거 아니야?
여기 월마트가 여기 한 개밖에 없는데.
그러니까는 어 그래?
음,
어.
그래서 다른 월마트 가려면
정지 표지판에서 노스 프랭클린 스트리트로 좌회전하세요.
음, 난 너무 신기해 진짜 이런 집.
나도 처음에 왔을 때 여보 집을 보니까 너무 신기하더라고.
근데 여보 살던 데는 집이 아예 없지 않아서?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런 한두 개가 뭐야 여보.
<laughs> 집이 한두 개밖에?
완전히 진짜 시골에. 어.
근데 이런 게 대부분 다 목조 건축이잖아.
음 그러니까. 근데 여보 내가 살던 여기는 그래도 목조 여보 건축물이잖아요. 내가 살던 데는 그거 여보 이동식 집 있잖아요.
음.
그런 집이었어.
뭐 컨테이너에서 사셨어요?
어, 이동식 집이지.
와, 네이티브 아이오와. 캠핑 트레일러들이 많이 있네. 여기저기.
육백 미터 전방에서 웨스트 메인 스트리트로 우회전하세요.
음, 신기해라. 봐도 봐도 신기하다.
그치 여보.
집들이 난 너무 이쁜 것 같아.
어,
동화책에 나오는 그런 집들이야.
그러니까 우리도 이런데 이런데 살면은 그치 여보.
음. 근데 좀 추울 것 같아.
음, 춥겠지.
엄청 추워요. 여름엔 사십 도 넘게 올라가고 겨울엔 영하 사십 도로 떨어져요.
음. 집도 그리고 춥지, 사나.
어.
벽이 얇잖아.
이번 신호를 지나가세요. 그리고 다음에서 우회전하세요.
와, 이건 무슨 센터인가?
음, 신기해라.
우리 아래 뭐 별거 없어.
신호등에서 웨스트 메인 스트리트로 우회전하세요.
여기 무슨 상점가인가 봐.
음.
아, 간판이 눈에 확확 안 들어와서 무슨 상점인지를 모르겠어.
이따가는 이런 데 한번 거닐어 보자. 차 좀 세워놓고.
거니르려면 지금 거는 이뤄야지. 이따가 또 언제 거니러.
아니,
버거킹이네.
바로 이 앞이야.
약 일 점 오 킬로미터 전방에서 사우스 트웰브스 스트리트로 좌회전하세요.
어, 버거킹도 있고.
응.
아, 오늘은 여보 점심 때 햄버거만 먹어보자.
응.
어,
곧, 곧 저녁 시간이야.
나 햄버거 안 먹고 싶은데.
그래?
지금 햄버거 먹으면 저녁 못 먹지.
알아?
여기, 여기 거의 저녁이에요.
아무것도 안 먹어야 돼.
아, 그래야 되겠다.
그래야 가서 입맛에 맞든 안 맞든 조금이라도 더 먹지.
그렇지.
근데 케밥은 좀 맛있어.
음.
음,
남의 집 갔는데 또 음식 안 먹고 그러면 예의가 아니야.
어, 그렇지. 잘 먹어야 돼.
잘 먹어줘야지. 하긴 뭐 당신은 어떤 거든 잘 먹겠지만.
아빠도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 아빠 케밥은 딱 두 개만 드셔요.
오케이.
케밥.
두 꼬치. 다 꼬치라고 생각하면 돼. 나는 보통 다섯 개 정도 먹는데.
다섯 개나.